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환경부가 주최하고 한국환경산업기술원이 주관하는 이공이삼 환경창업대전 온라인 설명회를 진행할 아나운서 김혜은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이공이삼 환경창업대전 온라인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궁금한 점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이공이삼 환경창업대전 누리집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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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에코스타트업 점 케이알 또는 한글 도메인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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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환경창업대전 점 케이알 또는 이공이삼 환경창업대전 운영사무국으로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환경창업대전은 환경 분야 국내 최대 규모의 창업 경진대회로서 환경 분야 현안 사항에 대한 국민적 관심을 유도하고 창의적이고 실현 가능한 아이디어 발굴로 창업 문화 확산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망 환경 창업 아이템을 보유한 기업을 발굴 지원하고 스타 창업 기업으로 육성해서 환경 분야 혁신 성장 및 일자리 창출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럼 먼저 참가 자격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이공이삼 환경창업대전은 환경창업 아이디어, 환경창업 스타기업 두 부문으로 나눠 신청이 가능합니다. 환경창업 아이디어 부문은 공구일 기준 예비 창업자라면 모두 접수 가능합니다. 환경창업에 대한 기발한 아이디어가 있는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누구나 지금 바로 접수 가능합니다. 한 가지 유의할 점은 대표자는 예비 창업자여야 하며 팀원은 예비 창업자 또는 칠 년 이내 창업기업 대표자로 구성돼야 합니다. 다음은 환경창업 스타기업 부문입니다. 환경창업 스타기업 부문은 공고일 기준 업력 칠 년 미만의 창업기업만 참가 가능하며 두 개 이상의 사업자를 소지한 경우에는 최초로 등록된 사업자를 기준으로 판단합니다. 제일 중요한 참가 신청 방법입니다. 참가 신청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칠일 월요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육일 화요일 오후 네 시까지 이공이삼 환경창업대전 누리집을 통해 접수를 받고 있으니 마감 시간에 유의해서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더불어 마감날은 다수의 접속자들로 인해 접속이 원활하지 않을 수 있으니 마감일 전에 접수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신청에 필요한 제출 서류는 사업신청서, 사업계획서, 가점 증빙서류, 개인정보 수집, 이용, 제공에 관한 동의서, 참가서약서가 있습니다. 사업신청서와 개인정보 수집, 이용, 제공에 관한 동의서는 누리집 온라인 신청을 통해 이루어지며 사업계획서 등 그 외 서류들은 이공이삼 환경창업대전 누리집 공모요강 페이지에서 다운로드해 작성하신 후 온라인 접수 시 제출하시면 됩니다. 참가 서류 양식은 꼭 제공해드리는 양식으로 제출해 주시길 바랍니다.
평가는 신청 마감 이후 삼 차에 걸쳐 기술성, 사업성을 바탕으로 창업자 보유 역량과 사업 경쟁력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합니다. 서류 평가에서는 최종 수상팀의 오 배수인 백이십오 팀을 선발하고 발표 평가를 통해 스물다섯 팀의 최종 수상팀이 선정됩니다. 각 부문 상위 네 팀의 최종 훈격은 최종 결선을 통해 선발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모두가 궁금해하실 시상 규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부문별로 나눠 환경창업 아이디어 열두 팀, 환경창업 스타기업 열세 팀을 선발하며 아이디어 대상팀에게는 상금 천만 원과 환경부 장관상이, 스타기업 대상팀에게는 상금 이천만 원과 환경부 장관상이 수여됩니다. 또한 수상자들에게는 맞춤형 창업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교육, 멘토링, 아이알 역량 강화 등 창업 역량 강화 프로그램 지원과 브이씨, 엑셀러레이터, 엔젤 투자자 등 투자기관 설명회를 통한 상담 연계가 있을 예정이오니 평소 해당 부분에 어려움을 겪고 있었던 참가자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특전사항으로 부처통합 창업 공모전인 도전 K스타트업 이공이삼의 본선 진출 참여 기회가 제공됩니다. 도전 K스타트업은 중소벤처기업부, 환경부 등 열한 개 부처 합동으로 개최되는 창업 경진대회이며 환경창업대전은 도전 K스타트업의 예선리그 중 환경리그를 겸하고 있습니다. 통합으로 진행되는 창업 경진대회인 만큼 보다 많은 혜택과 프로그램이 지원되며 이공이삼 환경창업대전의 최종 선발팀 중 성적 순으로 창업업력 삼 년 이내 열여섯 팀이 선발돼 본선에 진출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유의사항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유망 환경창업 아이디어 및 창업자를 발굴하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환경창업에 관심이 있고 참가 자격에 해당하는 모든 분들의 참여가 가능합니다. 신청한 창업 아이템과 관련된 특허권, 실용신안권을 보유 중인 자, 환경 분야 청년 창업자, 사회적 기업 인증서를 보유한 기업 총 세 가지의 가점사항이 있으며 서류 평가를 통해 최대 이 점까지 가점이 부여됩니다. 공모전 누리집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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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에코스타트업 점 케이알 또는 한글 도메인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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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환경창업대전 점 케이알 그리고 운영사무국 공이 육구오삼 일삼일공 또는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이공이삼 환경창업대전을 통해 문의 가능합니다.
안내드린 사항에 맞춰 마감 시간을 꼭 엄수해 주시길 바라며 환경창업에 관심 있는 많은 분들의 참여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소문내기 이벤트, 얼리 버드 이벤트에 참여하시면 시원한 경품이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참여와 한발 빠른 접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환경창업대전 온라인 설명회 진행해 아나운서 김혜인이었습니다.